안녕하세요, 아크로입니다. 지난 시즌에 이어서 1딜 3서폿으로 대세를 이루던 4인 대균열의 유일 딜러 돌개법사 가이드로 다시 인사를 드립니다. 뒤틀린 검의 너프 이후에도 돌개고정의 사기적인 딜 능력으로 여전히 4인에서 강세를 나타내는 세팅이기도 한데요.
여기 좋네요. 없는데 좀만 더 갈게요.
지난 시즌과 크게 달라진 점은 사기적인 능력의 뒤틀린 검과 생구 메타를 이루었던 솔라늄이 대폭 너프되어서 이번에는 법사의 체력 회복은 수도사가, 그리고 법사의 비전력 회복은 스스로 해결하는 방식으로 변경되었어요.
내려갈게요.
그리고 또 크게 바뀐 점은 델세르셋에서 또 이번에 상향이 많이 된 탈라샤 세트를 사용하는 모습으로 바뀌었고요.
이렇게 않고.
일단은 아이템, 스킬 세팅, 돌개고정 노하우, 실전 영상 순으로 준비했고요. 대규모 칼질에도 살아날 길을 찾아낸 탈라샤 돌개법사 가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이템부터 살펴보죠. 아이템부터 카나이랑 같이 살펴볼게요. 일단은 머리는 탈라샤, 그냥 탈라샤를 쓰는 부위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갈게요. 탈라샤가 머리, 가슴, 허리, 다리, 그 다음에 장갑, 이렇게 다섯 부위를 탈라샤로 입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6세트 효과를 보기 위해서 왕실권위의 반지를 추출을 해줍니다. 왕실권위의 반지는 다들 알다시피 공속하고 적생이 고정 옵션이기 때문에 쌍극이 안 떠서 원소를 추출하는 게 아닌 왕실을 추출하는 게 딜적으로 훨씬 좋고요. 그 다음에 비전력 관리를 위해서 이번 시즌에 델세르의 치욕을 추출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용광로는 파티 플레이에서 정예를 빠르게 녹이기 위해서 보스랑 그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껴주는 카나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 말고 다른 세트는 두 개를 착용을 하는데요. 일단은 정예 피해를 높일 수 있는 오길드 입 세트하고 그 다음에 끝없는 걸음 세트, 나침돈. <laughs> 제 나침돈 좀 좋습니다. 자랑입니다. 그리고 무언가의 서약까지 이렇게 껴주시면 되는데 <clears throat> 머리부터 살펴보죠. 머리 같은 거는 옵션은 제일 좋은 거는 홈이 없는 거예요. 홈 없이 지능, 활력 1000 가까이 땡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극대확률 6%에 마력 돌개바람 피해 15% 이렇게 껴주시면 되는데, 저같이 마돌 피해가 붙어나오고 극화까지 땡겨주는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홈에다가 생명력 23%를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그 자수정을 박아서 이렇게 해줘도 크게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활력 같은 거는 지금 그냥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제가 100단을 넘어갈 때 좀 편하게 진행을 하려면은 융해 한 방에 불변이 안 터지는 게 운영하기 좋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복자 포인트까지 합쳐서 100단을 넘어가시려면은 체력을 80만 정도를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90만까지 맞추긴 했는데 이거는 또 템업을 또 하고 딜이 모자라진다 생각하면 좀 더 낮출 생각이고요. 80만만 넘으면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더 높으신 분들 의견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제 경험상은 그래요. 그리고 나서 가슴 같은 경우에는 옵션은 항상 고정이죠. 저번 시즌이랑 똑같습니다. 근데 이번에 탈라샤는 공속 7%까지 붙기 때문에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홈 3개에다가 지능 당연히 박아주시고, 지능 활력, 정예 피해 감소 11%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왜냐면은 정피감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5길드하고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요 두 부위에선 꼭 챙겨주는 게 좋아서 실제로도 효율이 좋고, 법사가 불변이 빠지는 건 일반 몹이 아니고 정예이기 때문에 정피감은 갑옷에서만 챙길 수 있는 옵션이고 하니까 꼭 챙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부가 되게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생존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겠죠. 그리고 벨트 같은 경우에는 강인함만 챙겨주시면 돼요. 지능, 활력, 올저, 그 다음에 방어도까지. 저 같은 경우에 스킬 피해가 붙어 나와갖고 활력을 돌린 것 같은데, 허리띠에는 생퍼 붙일 수 있으면 생퍼가 더 좋은 것 같아요. 허리띠엔 15%까지 붙이는 게. 일단은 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지능, 활력, 올저, 방어도. 그냥 지능, 활력 말고는 강인함 최대한 땡길 수 있는 세팅으로 쓰시면 돼요. 잘 나오진 않기 때문에 고대가. 그리고 바지 같은 경우에도 지활방을 끼고 있는데, 저는 올저보다는 방어도가 더 좋은 것 같고, 이 바지는 어차피 보조 속성에 비전 저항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방어도를 단 거긴 한데, 이것도 지능 활력만 있으면 그 다음에 나머지는 강인함 옵션 한 줄 달아주시면 돼요. 단전은 뭐 그냥 붙은 거 쓰시면 되겠죠. 그렇게 까다롭게 파밍을 할 수준은 아니어서 제가 지금. 그리고 그 다음에 장갑, 마지막 탈세트죠. 장갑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지금 일반을 끼고 있는데 당연히 고대면 좋겠죠. 왜냐면은 주스탯이 1000까지 붙기 때문에 지능 활력이. 그렇게 하고 이번 시즌은 특히나 저번 시즌보다 더더욱 광피가 중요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장갑은 쌍극 광피가 제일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공속 7%가 붙으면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나중에 정렙이 짱짱해질 때까지 계속 돌개를 하실 분들이면은 뭐 지능 일반 같은 경우에는 지능 750보다는 공속 7%가 나을 수도 있겠죠. 그런 식으로 끼신 분들도 봤어요. 물론 이렇게 템 나오는 대로 맞춰가지고 쌍극 먼저 땡겨주시고 그 다음에 광피나 공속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둘 중에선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광피가 조금 더 좋은 것 같다 정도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탈 다 받고 오길드부터 볼게요. 오길드는 제작을 하는데, 제작 재료도 그냥 말씀을 드릴까? 제작하는 김에. 오길드는 일단은 머리, 몸통, 손목, 어깨로 구성되는 세트인데, 왕실권위로 3피스 효과를 보기 위해서 손목하고 어깨, 탈라샤랑 겹치지 않는 두 부위를 착용을 합니다. 보면은 손목은 보면은 당연히 옵션은 일단은 이게 재료는 3막하고 2막 재료가 들어가요. 3막이 들어가면 힘들죠. 공방 큐브런으로 얻기. 아무튼 보면은 비전 피해 20%랑 극황 6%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지능 활력. 이거는 칼대산을 당장 급하게 다른 부위에 바를 곳이 없는 게 아니라면 일반이나 고대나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지능 차이밖에 없어요. 제일 중요한 건 비전 피해 20%랑 극황 6%라고 생각해 주시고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깨 같은 경우에는 어디가 들어가냐.
4막, 아니, 1막 5막 재료가 들어가네요. 1막 5막 재료가 들어가는 오길대 권력. 이거는 운 좋게 고대가 나와서 끼고 있는데 이거는 광역 피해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지활 다음으로 광역 피해, 그 다음에 생명력 15%. 아니면 올저나 방어도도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고 저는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사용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깨 광피는 20%까지 붙기 때문에 그거 생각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은 방어구 환영장화. 이거는 2막 큐브런에서 얻을 수 있는데 전 이거 법사 같은 경우에는 키울 때 큐브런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환영장화가 꽤 좋게 나왔는데 이거는 일단은 올저가 고정이에요. 환영장화는. 그리고 다른 직업으로 큐브런을 한 다음에 법사 캐릭을 만들어서 그 법사로 큐브를 까면은 지능이 달린 환영장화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파밍하는 게 좀 팁이라면 팁이 되겠고, 보조속성 좋으면 좋겠죠. 물저 같은 거. 그리고 지능이랑 활력 챙겨주시고 올저 챙겨주시고, 올저는 무조건 붙어요. 환영장화 같은 경우에는 올저가 고정 옵션이기 때문에 단저가 붙지 않습니다. 그래서 생구애가 붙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뭐 전 보조 옵션까지 챙긴 환영장화는 아니지만 옵션 4개가 졸업 옵션으로 떴기 때문에 이 정도 환영장화면 충분히 쓸만하다고 생각해요. 지능, 활력, 올저, 마력 돌개 바람 피해 15% 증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마돌 피해 15%는 지금 대다수의 법사분들이 딱 두 부위에 방어구 전부 다 합쳐서 두 부위에만 붙으면 효율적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거 말고 보주 같은 데는 마돌 피해 15%가 붙긴 하는데 그거보다 광피를 챙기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놓고 뭐 이번 시즌엔 또 텔레포트를 안 쓰는 법사 스킬 세팅이기 때문에 환영장화가 더욱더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장신구를 보면은 무언가의 서약, 이거는 고대까지 하기엔 파밍 난이도가 너무 높고 비전의 쌍극이 제일 좋은데 비전 쌍극 다음으로 좋은 거는 저는 비전의 극대화 피해가 붙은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바바가 또 극확을 높여줄 수 있고 보스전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지금 이거를 끼고 있는데 이게 기분 탓이긴 한데 저는 일반의 지능 쌍극이 있고 그 다음에 비전에다가 극피 붙은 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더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지능이 높아서 그런지. 그래서 저는 일단 무언가의 서약 이걸 착용하고 있고 졸업 옵션은 비전의 쌍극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끝없는 걸음셋 본 김에 나침도까지. 나침도에는 지능하고 쌍극이 붙은 다음에 홈이 당연히 있어야 되겠고 나머지 하나가 광피나 공속인 게 제일 좋아요. 이거는 파밍 난이도가 너무 극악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굉장히 잘 나온 나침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활력 대신에 여기서 진짜 델롬이시라면 활력 대신에, 이게 델롬이 낮추는 게 아니죠. 그냥 통상적으로 하는 말이니까. 활력 대신에 공속이랑 광피 20까지 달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쌍극은 기본적으로 챙겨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원소회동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거는 공속 쌍극이나 광피 쌍극 아무거나 챙겨주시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보조속성. 법사분들이 말씀하시기에 법사분들이 혼자 딜을 한다는 부담감 때문인지 몰라도 가능하면 보조속성이 190%를 넘는 걸 쓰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파밍하기가 어려운 반지 중에 하나죠. 보조 옵션 때문에. 왜냐면 보조 옵션이 150에서 200까지 붙기 때문에.
그래서 반지를 원소의 회동을 꼭 껴주셔야 되기 때문에 보조 속성 높은 걸로 구비해 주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장신구까지 다 받고 이제 무기만 남았죠? 이거는 저번 시즌부터 모든 법사들의 애증의 아이템 뒤틀린 검인데 이번 패치로 뒤틀린 검이 됐죠. 아무튼 가장 중요한 옵션은 무공은 높을수록 높은 거 당연한데 무공이 좀 낮더라도 전 1775밖에 안 되는데 공속을 마부를 했거든요. 공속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무기 공속은 다른 데보다 효율이 좋기 때문에 보스전에서 모든 버프를 다 받은 상태에서 돌개 8stack을 유지를 하려면 무기의 공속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무기의 공속을 꼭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챙겨야 될 게 광피, 그 다음이 피해, 그 다음이 지능. 이 순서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졸업 옵션 튀검이라고 한다면은 진짜로 엄청나게 될 놈이신 분들은 막 무공 높고 피해, 지능을 피해 10으로 돌린 다음에 광피 24에 공속 7 이렇게 달려있고 보조 옵션 좋은 거 막 이렇게 쓰는데, 보조 옵션은 일단 이번엔 8중첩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번 시즌보다 중요성은 좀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140% 이상인 거를 많이들 써주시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공속 7% 무조건 달아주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광피랑 무공 챙기시면 될 것 같아요. 틀린 검은 이렇게 해서 넘어가고, 그 다음에 끝없는 기피의 보주, 저번 시즌이랑 똑같이 쓰는데 이거 같은 경우엔 피해는 당연히 높으면 높을수록 좋겠죠. 이게 무공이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그 다음 지능만 챙겨주시고요. 극확은 10% 가깝게 당연히 땡겨주시는데 여 나머지 두 줄이 문제예요. 여기서 근데 여기에 붙일 수 있는 후보가 극비, 극비 4, 그 다음에 마력 돌개바람 피해 15%, 광피 20인데 저는 돌개바람 피해가 붙어서 나왔고 저거 한 줄이 초생이라서 바꾼 건데, 지금 가장 많은 분들이 쓰시는 최고의 옵션이라고 생각되는 거는 광피 20에 극비 4예요. 극비가 있고 없고는 비전력 수급이 굉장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보스전 같은 경우에서 꼭 챙겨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보조 속성은 4%에서 5%니까 5% 띄워주시면 되는데 생각보다 먹기가 굉장히 힘들죠. 보주 갬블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도 어려운 것 같아요, 먹기가. 아무튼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아이템 세팅은 다 봤고 아까 카나이 설명드렸고, 전설 보석 보죠. 전설 보석은 증통제 25등급만 되면 됩니다. 이거는 25등급 효과를 보기 위해서 하는 거고 공속봉을 위해서 쓰는 거예요. 극확이 중요한 이유는 또 증통제 때문이겠죠? 그리고 그것 때문에 <clears throat> 극확을 최대한 다 땡겨주시려는 것 같고, 저는 목걸이에서 안 땡기긴 했는데 증통제는 최대한 나중에 업해주세요. 25등급만 찍고 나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3750%의 피해 이거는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요. 그 다음에 나침 노래, 그 갇힌 자의 파멸은 설명할 거 없는 딜러 최고의 보석이기 때문에 넘어갑니다. 그리고 고통받는 자의 파멸, 보스전 이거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것도 저번 시즌부터 너무 누누이 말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딜러 캐릭, 어떤 딜러 캐릭이라도 하셨던 분들이면 이 보석의 효과가 얼마나 좋은지는 알고 계실 거기 때문에 보석은 이렇게 쓴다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많이들 헷갈리시니까 이거 처음 쓰는 보석이기도 하고 파플에서 제대로.
저번 시즌에도 증통제를 각 초반에 잠깐 쓰긴 했는데 난해로 나중에 다 바뀌었죠. 일단은 이번 시즌에는 피해 광란에 빠져 20m 내에 출혈, 그러니까 피해 광란에 빠진 적 한 마리당 공격 속도가 3%씩 증가를 하는데 이 광란을 일으키는 조건이 자기 공격이 극대화로 들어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극확이 높으면 높을수록 증통제 효과를 더 많이 보고 몹이 많이 모이면 모일수록 더 많이 볼 수 있겠죠. 그 정도만 알아두시면 증통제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탈셋 효과도 읽어보고 갈까요? 이게 탈셋 효과가 딜을 할 때 이거를 꼭 읽어보셔야 되는 게 왜 그러냐면요, 2세트 효과는 그냥 좀 멋있어서 기분 좋은 수준이고, 그 4세트 효과가 중요해요. 모든 저항이 25%씩 증가하는데 다중첩까지 쌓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입단을 해서 꼭 그 공격 심하다니까 이게 적중시가 아니고, 그래서 요 중첩을 보면은 이게 이렇게 2stack 쌓였고 3stack, 4stack, 적이 맞지 않아도 4stack까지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유지를 꼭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4stack만 되면은 다른 속성 기술을 안 쓰더라도 그냥 비전만 계속 쓰고 있어도 스택이 유지가 될 거예요 아마. 근데 보통 이거는 그러니까 두 가지 속성만 써도 유지가 될 거예요 아마. 그렇게 알고 있는데 엔간하면 끊길 일이 없어요. 왜냐면은 에폭하고 서릿발을 계속 돌려주기 때문에. 그래서 끊길 일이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냥 딜을 하면서 잠깐 잠깐씩 확인을 해주시면 되는 수준이에요, 중첩 유지는. 그리고 6piece 효과가 딜이 올라가죠. 이게 750%씩 4중첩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좋은 효과가 되었죠. 2000%잖아요 4중첩이면. 3000%. 3000%로 이번에 2000%에서 3000%로 올라갔죠. 탈라샤 6piece 효과가. 이것 때문에 4중첩을 꼭 유지를 하고 돌개를 고정시켜야 된다 정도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세트 효과는 굳이 신경 쓸 거 없고 스킬 설명으로 넘어갈게요. 그리고 델세르 돌개 때보다 맷집이 약해지긴 했는데 일단은 이번 패치 대균으로 대균 몹의 공격력들이 약해져서 괜찮다고 지금 시청자분들 말씀해 주셨네요. 감사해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약해진 거는 다른 서포트들이 많이 아프죠. 그것 때문에. 원래 감속지대 댐감 효과가 파티원들한테 25%가 들어갔는데 그게 없으니까 다른 서포트들이 아픈 거지 법사는 뭐 비슷한 것 같아요, 느낌상. 그리고 흐리기랑 발화 중에 하나 써주시고요, 패시브는. 그 다음에 대담함, 확고한 의지, 불안정 매칙 고정입니다. 저는 처음에 가시는 분들은 서포트들이랑 이렇게 손발을 맞출 땐 흐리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순위표를 보면 발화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근데 고단이기도 하고 딜을 극대화까지 이렇게 끌어당겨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 같긴 한데 발화죠? 보면 흐리기 대신에. <clears throat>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선택이라고 봅니다. 최상위권을 노리시는 분이 아니라면.
그리고 그렇게 5개에서 흐리기랑 발화 중에 선택을 해주시면 된다. 그 다음에 탈색 효과랑 묶어서 스킬 설명을 드릴게요. 감전의 마력 충전. 이거는 돌개 고정을 할 때 조금이라도 적중시킨 적 한 마리당 비전력 1이 더 회복이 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몹한테 더 많이 맞추는 게 좋긴 한데, 돌개 고정이 애매하다 싶으면 그냥 델세르의 치욕 효과를 보기 위해서 돌개를 고정한 위치에서 감전을 써주시면 돼요. 저는 그냥 연습할 겸 해가지고 감전을 몹한테 일부러 여러 마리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 그냥 돌개 고정, 마우스 안 움직이면서 감전까지 써주셔도 됩니다. 근데 효율을 조금이라도 높이려면 돌개 고정이 완벽하다는 조건 하에서 감전을 몹한테 맞추는 게 더 좋겠죠? 그리고 마력 돌개바람의 광풍, 저번 시즌 돌개로도 이거를 썼었고, 그 다음에 워낙 효율이 좋은 게 증명이 된 룬이기 때문에 따로 설명은 안 드릴게요. 이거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돌개바람 두 개를 고정을 해서 생기는 커다란 돌개바람의 범위는 예전 전 시즌의 그 감속지대 범위보다 조금 작은 정도로 굉장히 넓다 정도만 알려주시면 되고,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저번 시즌보다 약간 범위가 좁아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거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마력 갑옷의 힘의 갑옷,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번 시즌 후반에 그 독수리 흉갑 세팅하면서 쓰였던 건데, 고대 파르산 수호자를 끼지 않기 때문에, 고대 파르산 방어자를 끼지 않기 때문에 얼음 갑옷이 소용이 없고, 알라이제 후광도 끼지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생존에 가장 도움이 되는 마력 갑옷의 힘의 갑옷을 사용하는 편입니다. 대다수의 법사들이. 그 다음 마법 무기의 전도, 이거는 룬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일단은 데미지 증가 효과보다는 꼭 켜놔야 되는 이유가 비전력 회복이에요. 몹이 한 6, 7마리 정도 있을 때부터 비전력이 안 달기 시작하기 때문에 극비가 충분하다면, 그렇기 때문에 마법무기 전도는 꼭 써줘야 되는 룬이고요. 이것도 법사를 하시는 분들이면 이 정도만 설명하면 충분히 알아들으실 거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도 이 효과 때문에 몹들이 많을 때는 다른 스킬 안 쓰고 마력돌개 바람만 쓰고 있어도 비전력이 마르지 않아요. 저번 시즌이랑 비슷한 식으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게 번개 스킬, 이게 비전 스킬이었고, 그럼 화염하고 냉기 스킬이 남았죠? 에너지 폭발의 연쇄 반응 룬은 이거는 끝없는 기피의 보주 4stack을 유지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룬이기 때문에 쓰고, 탈라샤에서 화염 스킬 발동을 위해서 탈라샤 세트 효과 중에 그걸 위해서 사용하는 룬입니다. 이거는 뭐 1균에서도 많이 쓰는 룬이기 때문에 뭐 한번 쓰면은 몇 초 있다가 세 번이 나가야 된다. 이거에서 주의할 점은 보스전 같은 데서 뭐 뿌려잡거나 그러는 상황이 있을 때 보스한테 가까이 붙어 있어야지 요 중첩이 쌓이니까 그런 거 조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주로 딜을 넣는 대상에서는 법사가 무조건 가까이 있어야 돼요. 왜냐면은 에너지 폭발 효과랑 그 다음에 대담함 효과를 위해서예요. 대담함은 읽어보면은 15m 내에 적을 공격할 때 공격력이 30% 증가합니다. 에너지 폭발이 닿는 구간이면 대담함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네. 에너지 폭발이 12m, 대담함이 15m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서릿발의 얼음 안개. 이거는 생존에 도움이 되는 건 아닌데 탈색 효과를 위해서 쓰는 거죠. 이게 다른 서릿발은 얼리는 건데 이 얼음 안개 같은 경우에 쓰면은 이렇게 주변에 하얀 얼음이 남죠. 이 부분에 딜이 높진 않지만 얼음 피해가 들어가기 때문에 탈색 4stack 효과를 발동시키기에 아주 좋은 룬이에요. 그래서 쓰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스킬까지 다 들어갔고, 이제 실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